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일 년 일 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서는 지혜의 책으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로 살아가는 능력을 다루며 거의 대부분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개인의 자기 개발서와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라고 하면서 어리석은 여인과 지혜로운 여인을 대조시키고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 지혜로운 인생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교훈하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는 지혜의 의미와 올바른 지향점을 서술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태도와 악한 자의 유혹과 지혜의 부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솔로몬의 잠언임을 밝히면서 지혜에 관한 역할과 의미, 그리고 결과에 관해 자세히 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말하면서 훈계와 법을 떠나지 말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악한 자들의 꼬임을 주의시키며 악인들의 계략에 대하여 자세히 설명하고 그들의 결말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혜의 부름을 말하면서 어리석은 자들의 형태를 고발하고 그들이 당할 일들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면서도 기뻐하는 경외의 인생으로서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지혜에 관한 추구와 효과, 그리고 보호와 인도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지혜에 대한 추구를 요청하면서 지혜가 주는 결과와 지혜를 통해 얻는 선한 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지혜로 얻게 되는 영혼의 보호를 말하면서 대조적으로 지혜를 소유하지 못한 자들의 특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지혜를 통해 선한 길로 행하고 의의 길을 지킨다는 것을 말하며 정직한 자의 복과 악인의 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실용적이고 유용한 지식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알기 위해 더욱 힘써야 합니다.
삼 장에서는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으로 지혜로 인한 축복과 지혜의 고상함, 그리고 지혜를 통한 삶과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명령하듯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라고 말하면서 여호와를 신뢰하고 인정함으로 얻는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 지혜를 세상의 부귀와 보물보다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면서 창조의 세계를 지혜로 이루셨음을 말씀합니다. 또한 지혜로 인한 변화를 말하면서 지혜자와 악한 자를 비교 대조하면서 지혜로운 자로서 살아가길 당부합니다. 지혜를 따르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다양한 결과들을 만들어내지만 말씀대로 사는 지혜는 그 자체로 이미 영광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잠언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로 인해 선한 길로 행하며 의의 길을 지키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정직한 자와 완전한 자로 살아가는 사람은 땅에 남게 되며 악인들과 간사한 자는 땅에서 끊어지게 됩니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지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지혜를 구하며 얻는 이유는 이 땅에서 성공과 부귀를 얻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위한 것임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에서는 지혜와 지식을 얻는 목적이 성공과 부귀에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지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을 갖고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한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지혜를 구하며 지혜 안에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Holy Five!